안녕하세요, 나인캠핑카입니다. 자, 오늘은 올뉴카니발, 저희가 이거 차박에 필요한 냉장고도 필요하시고 어닝도 필요하시고 파워 뱅크도 필요하시고 뭐 이것저것 많이 필요한 게 많으실 텐데, 저희가 이번에 올뉴 카니발에 그 어닝도 부착을 하고, 어닝 부착을 위해서 그냥 달 수도 있지만 가로바도 설치를 해드리고 어닝도 설치해 드리고, 그리고 보시면 안에 내부에 뭐 카커튼도 이렇게 후면 3열, 2열, 여기 1열까지 그 카커튼을 설치를 해드렸습니다. 자, 그 어닝 한번 펼쳐 볼게요. 저희가 어닝은 여기 보시면 저희가 피아마 2.6m짜리 F45 2.6m를 설치해 드렸는데, 브라켓 한번 봐주세요. 물론 좀 간단하게 설치할 수 있는 것도 있는데, 여기 보시면 브라켓이 피아마 전용 브라켓이거든요. 전용 브라켓으로 여기 보시면 이렇게 삼각 받침대가 되어 있고, 그 유일 가로바 설치해 드렸고, 삼각바를 이렇게 설치를 한 다음에 어닝 2.6m 짜리를 설치를 해 드렸습니다. 잠깐 꺼내 드리면, 자, 저희가 이렇게 타프까지 저희가 구매 대행을 해드려서 설치를 해드렸고, 자, 안에서 뭐 간단하게 여기 뭐 테이블 피고 뭐 식사 같은 거 하실 수 있는 공간이 나오고, 햇빛이 많이 비치니까 타프가 있으시면 햇빛 차단도 되시고, 자, 이렇게까지 다 해서 저희가 시공을 해드렸습니다. 자, 한번 전체 모습 볼게요. 자, 올뉴 카니발의 가로바, 어닝, 타프, 그리고 실내 카커튼까지 이렇게 시공을 해드렸습니다.
나인캠핑카에서는 이제 차박에 필요한 어닝, 타프, 뭐 기타, 뭐 냉장고, 여기 보시면 냉장고도 저희가 이렇게 보유하고 있고, 55리터짜리 냉장고도 보유하고 있고, 쿨러입니다. 그리고 뭐 루프탑도 있고, 자, 그리고 1톤에 올릴 수 있는 텐박스까지 이렇게 보유하고 있고, 차박에 필요하신 뭐 기타 어닝이라든가 뭐 냉장고라든가 아니면 뭐 파워 뱅크라든가 기타 무시동 히터라든가 뭐 이런 것들도 추가 작업이 가능합니다. 많이 찾아주세요. 나인캠핑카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